네, 신명기 10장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10장 17절에서 22절 말씀을 함께 나누며 그는 내 하나님이시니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억을 더듬어 보면 저는 부모님의 말씀을 잘 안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점점 나이가 들고 저도 아버지가 되면서 아버지, 어머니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깊이 알아갈수록 이제 아버지의 말씀이 어머니의 말씀에 깨달아지고 아버지, 어머니의 말씀에 조금 더 순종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껏 목이 곧은 백성으로 살아왔습니다. 이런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으셨는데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말 행복하게 살기 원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켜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오늘 17절부터 22절 말씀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도 하나님이 누구신지 조금 더 깊이 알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키며 그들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오늘 이 짧은 성경 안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를 인도하시고 너희를 행복하게 하실, 그리고 너희가 말씀에 순종해야 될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한 가지 한 가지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만이 참된 주님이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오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자, 온 세상 사람들이 저마다 각자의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마다 자기가 섬기는 신을 자기의 주님이라 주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선포합니다. 오직 하나님 여호와만이 온 세상의 유일한 신이다. 그리고 여호와만이 우리의 참된 주님인 것을 꼭 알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주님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의 주인입니다. 나의 통치자입니다. 나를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우리의 통치자가 되시고 우리를 다스리실 분이시다. 그것을 지금 모세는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님은 가장 크시고 가장 능하시며 두려워할 대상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일한 주님을 온전히 알기를 모세는 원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은 언제나 정의로우신 분이심을 잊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17절 후반부터 보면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습니다. 세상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합니다. 겉모양으로 판단합니다. 특히 사사로운 뇌물을 나에게 줄 수 있을지, 나에게 이익이 되는지, 그렇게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한다는 겁니다. 세상의 많은 신들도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며 그가 나에게 뇌물을 바칠 수 있는지 없는지, 세상의 신마저 사람을 이익에 따라서 판단하는 정의가 사라진 세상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정의로운 분이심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조금의 뇌물을 받아 사사로운 이익을 취하시는 분이 절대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워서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하나님께 드릴 것이 없는 이 세상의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같은 우리를 한결같이 사랑하는 분이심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아와 같이 살았을 때, 과부처럼 살았을 때, 나그네처럼 살았을 때 정의롭고 사랑하사 한결같이 떡과 옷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알기를 모세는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정의로운 분이심을 모세는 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크고 두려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다.
자, 20절 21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만 경외하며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의지하고 가나안 땅에서 찬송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런가? 너희가 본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크고 두려운 일을 행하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는지 너희가 눈으로 보지 아니했느냐. 하나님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크고 두려운 일을 행하며 우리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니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모든 일들, 우리가 눈으로 본 모든 일들을 기억하며 아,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크고 두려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모세는 잊지 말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시다. 22절 말씀에 보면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이스라엘 조상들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70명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애굽의 바로왕이 두려워할 정도로 그들은 강한 백성이 되어져 갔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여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오늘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하나님은 맹세하시면 반드시 그 약속을 우리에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정의로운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크고 두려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오늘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낼 일들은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키는 순종만 해나간다면 주님이시고 정의로우시고 두려운 일을 행하시는 그분이 우리에게 하신 이 성경의 모든 말씀을 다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 네 가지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알고 만나고 깨닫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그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때 순종해 내셔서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여러분에게 맡기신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행복하게 주님이 원하시는 그 행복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말씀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며 주 가운데 주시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나의 주인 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셔서 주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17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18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같은 나에게 정의로우시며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사랑하라. 나그네를 사랑하라. 하나님이 내게 정의로우시고 내게 사랑을 베푸셨으니 내가 직장에 있으나 가정에 있으나 교회에 있으나 이웃들 앞에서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정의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절 말씀에 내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크고 두려운 일을 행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크고 두려운 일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님만 섬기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찬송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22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성경의 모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셨는 줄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일도 있지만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신 내게 말씀이 소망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성취된다는 믿음으로 아멘으로 응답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 속에서 오늘도 행복을 위하여 여러분이 정말 행복하기 위하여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